정부는 국군의 뿌리인 독립군, 광복군, 그 다섯 분의 흉상을 육군사관학교에서 없애겠다는 잘못된 결정을 바로잡, 바로잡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홍범도 장군의 흉상만 옮기겠다는 갈라치기로 독립운동마저 정략의 도구로 여기는 어리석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다수 국민이 윤석열 정부의 역사 왜곡 시도를 우려하고 있음, 있음에도 윤석열 대통령은 흉상 철거에 앞장선 신원식 국방부 장관 임명을 강행했습니다. 또한 우리 당 정성호 의원의 국감 자료에 따르면 육사 생도 교육을 위해 마련된 독립전쟁 영웅실이 이미 철거되고 있음이 드러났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소통을 강조하며 민심을 살피겠다는 입장을 보였지만 말과 행동이 전혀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실천입니다. 국정기조 전환과 협치를 시작할 수 있는 사안이 바로 홍범도 장군 흉상 철거 백지화 그리고 신속처리 안건으로 지정된 채상병 특검법의 여야 합의 처리입니다. 두 사안 모두 진보와 보수를 떠나 대다수 국민이 요구하고 있는 일입니다. 민심에 귀를 기울이겠다면 당장 실천해야 합니다. 흉상 철거 백지화는 대통령이 결심하면 당장 실천할 수 있습니다. 채상병 특검법 또한 여야가 합의하면 바로 처리해 진실규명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